안녕하세요. 인천금융고등학교에서 중국어 교과를 담당하고 있는 중국어 교사 고영경입니다. 학생 참여형 중국어 수업, 물건 사기 단원이라는 주제로 저의 수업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원명은 제7과 这件多少钱입니다. 우리말로는 이 옷 얼마예요 라는 뜻이고요. 물건 사기 관련 표현들을 배우는 단원입니다. 이 단원의 학습이 끝나면 학생들은 중국어를 사용해서 가격을 묻고 답할 수 있고 다양한 금액을 읽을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양사의 쓰임을 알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한 구매와 관련된 다양한 표현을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업 설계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든 학생들이 참여하는 수업, 다양한 게임과 활동을 통한 즐거운 수업을 추구합니다. 특히 외국어는 즐겁고 재미있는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또 즐거운 감정만 남아서도 안 되겠죠. 중국어 수업의 가장 큰 목표는 중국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게임과 활동들을 통해서 주요 표현이 저절로 암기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수업 활동을 크게 어휘 익히기, 표현 익히기, 미니 프로젝트, 평가 피드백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휘 익히기에서는 어휘나 구 단위를 학습하는 게임들을 적용했고요. 표현 익히기에서는 물건을 사고 팔 때 필요한 문장 단위의 표현을 학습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세 번째 미니 프로젝트는 단원 마무리 활동인데요. 학생들 대다수가 단원 내용을 어느 정도 숙지한 후에 이를 토대로 전자책을 만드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쓰기 수행평가를 진행했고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수업 피드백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의 수업 활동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어휘 익히기. 첫째, 한자와 친해지기입니다. 먼저 단원에서 중요한 어휘들을 익힙니다. 대다수의 학생들이 한자를 어렵게 느낍니다. 한자 하나를 분해해서 부수나 이야기를 만들어 알려주면 한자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한자를 보시면 아랫부분은 머리 위에 무언가를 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는 사다라는 뜻의 买라는 단어입니다. 위에를 보시면 열십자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물건을 사서 10배로 팔다, 즉 팔다 라는 뜻으로 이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책을 찾아서 보기도 하고 책에 있는 내용이 와닿지 않는다면 제가 이야기를 만들어서 설명하기도 하는데요. 학생들에게 직접 그 한자를 주고 이 한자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어휘 설명을 마쳤으면 땅 따먹기 게임과 파리채 게임을 합니다. 어휘 학습 후에 실시를 하고요. 짧은 시간 안에 어휘를 암기할 수 있고 특히 파리채 게임은 모든 보상을 위해 모든 학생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보통 5분 정도의 시간을 주고 어휘의 발음과 뜻을 암기하도록 합니다. 땅 따먹기 게임은 학생 2명씩 짝지어서 진행을 하고요. 파리채 게임은 모둠별로 실시를 합니다. 그러면 파리채 게임 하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몇 근이에요? 할 때 찐! <laughs> 자, 그 다음에 사과 어떻게 팔아요? 할 때 점마, 점마, 어. 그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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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요. 네, 오른쪽, 오른쪽이란 뜻이었죠. 땅, 어. 便宜. 어떻게? 어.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실례합니다. 도착하다. 마지막은 사과.
네, 학생들이 즐겁게 어휘 찾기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라이팬 게임입니다. 양사를 학습한 후에 진행을 했고요. 이 게임은 물건과 양사쌍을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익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규칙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먼저 모둠별로 이름을 정합니다. 모둠 이름은 사물 이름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공격을 하는데요. 한 모둠의 모둠장이 박자에 맞춰서 공격을 합니다. 다른 모둠명과 그리고 숫자를 함께 외칩니다. 그러면 공격받은 모둠은 모든 사람이 박자에 맞춰서 방어를 해야 합니다. 방어는 모둠명에 맞는 양사를 숫자에 맞춰 외치는 겁니다. 가장 적게 틀린 모둠이 승리를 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책모둠과 옷모둠이 있습니다. 책모둠이 공격을 합니다. 박자에 맞춰서 衣服四라고 합니다. 옷 넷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옷모둠이 이제 같이 방어를 해야 합니다. 옷을 세는 양사인 件을 4번 말하는 겁니다. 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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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件 이렇게요. 2. 표현 익히기. 여기서는 문장 단위의 표현에 대해 연습하는 활동입니다. 물건 사기 본문을 학습한 후 중국 전단지 활동을 했습니다. 본문에 금액이 나오는데 정수로 딱 떨어지는 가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활하면서 맞닥뜨리는 가격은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 마트 전단지를 보여주면서 정수가 아닌 금액을 어떻게 읽는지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학생들 중 몇 명이 전단지상의 금액을 보면서 8이나 9로 끝나는 금액이 많은 이유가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숫자와 관련이 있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를 했고, 이로써 중국어 해음 현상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100의 자리 이상의 금액을 읽는 규칙에 대해서 모둠원끼리 이야기하며 생각하게 합니다. 이 활동이 끝나면 다양한 금액을 화면에 띄워놓고 이것은 얼마입니다 라는 문장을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둘째, 배스킨라빈스 31 게임입니다. 굉장히 익숙한 게임이죠. 교과서 본문에 你要几斤?我要三斤이라는 대화가 나오는데요. 몇 근 필요하세요? 세 근 필요해요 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을 치환 연습한 후 진행했던 게임입니다. 물건과 양사쌍을 익힐 수 있고 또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문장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긴장감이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명당 물건 1개에서 3개까지 살 수 있고요. 31번째 물건을 사게 되는 학생이 벌칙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물건을 살 때는 중국어로 완전한 문장을 말해야 합니다. 연필 두 자루 필요해 라고 하면 我要两支, 책 3권이 필요해 라고 하면은 我要三本 이렇게 완전한 문장으로 대답을 하셔야 합니다. 셋째, 비트 중국어 활동입니다. 표현 익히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본문을 학습하고 나서 모둠을 편성한 후 문장을 네 박자로 나누어 보라고 합니다. 저는 작게 비트를 틀어주고요. 학생들은 이에 맞춰서 이렇게도 짜보고 저렇게도 짜봅니다. 중국어 문장을 리듬에 맞춰 신나고 자연스럽게 외울 수 있다라는 효과가 있고요. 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들 활동지의 예시 자료입니다. 다음은 모둠별로 네 박자로 쪼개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 모둠별로 만든 것을 제출하면 저는 아이들 것 중 겹치는 부분과 참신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으로 완성본을 만듭니다. 완성본을 만들고 나서 그것으로 반복 연습을 합니다. 저는 외국어 학습에서 가장 효과적인 학습법이 문장을 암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학생들이 즐겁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암기할 수 있어서 매우 추천하는 활동입니다. 3. 미니 프로젝트 나도 북 크리에이터.
북크리에이터를 활용한 그림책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본문 내용을 모두 학습하고 단원 마무리 활동으로 진행했습니다. 이 활동 또한 추천하는 활동인데요. 지성과 인성교육을 모두 잡은 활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표현은 이미 비트 중국어 활동으로 암기를 했지만 녹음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발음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따라서 발음의 정확도가 높아집니다. 모둠원과 협업하는 것이기 때문에 협동심, 배려, 존중의 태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작품을 완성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평소 수업 태도가 좋지 않은 학생들도 자신에게 주어진 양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한 명도 빠짐없이 모든 학생이 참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활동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둠 편성, 대사 분배, 그림 그리고 말풍선의 대사 쓰기, 태블릿 PC로 북크리에이터 접속 후 그림책 제작하기. 그림책 제작은 먼저 표지를 만들고 그림을 그렸던 것을 사진 찍어 올리고 한국어 대사를 타이핑하고 녹음을 하는 순으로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의 작품을 함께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저의 라이브러리에 있는 학생들의 작품들입니다. 다음으로 학생 작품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민준이와 장나의 데이트.
请问这件可以试下吗？
可以。
有没有大一点的？
有经销的。
这件多少钱？
280块。
苹果怎么卖？
10块钱一斤。
太贵了。
便宜一点儿吧。
你要几斤？
我要3斤。
给我28块吧。
네, 학생들의 상상력, 창의력, 끼를 발휘할 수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4. 평가 및 피드백. 수행평가는 쓰기 영역이 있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단어 쓰기 평가를 하고 이를 누적하여 점수를 매깁니다. 이미 다양한 게임들과 활동들로 반복학습을 진행했기 때문에 수업을 충실히 따라온 학생이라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더 나은 수업을 위하여 구글 설문지를 통한 피드백을 진행했습니다. 학습 점검, 태도 점검, 그리고 저의 수업의 전반적인 것을 점검하고 또 성찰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대다수가 다양한 활동이 있어 즐거웠고 재밌었으며 기억에 더 잘 남는다는 의견을 남겨주었습니다. 이상으로 학생 참여형 중국어 수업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수업 사례이지만 선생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유익하고 더 즐거운 중국어 수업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